모든 검색기 및 검출 종목은 연구개발용으로 절대 매수금지입니다. 원금 및 확정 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의된 조건 검색식과 신호검색 수식 등은 지적재산권 및 저작권 등이 있고 재배포도 금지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통주식TV 통통한PD 김민재입니다. 2024년 12월 16일 극한의 당일 자동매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셀로 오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후반기 리그죠. 후반기 11월 27일부터 하고 그 다음에 전반기는 8월 달부터 11월 25일까지 했습니다. 지금 후반기 오늘 trailing stop 12월 16일 1-2로 하고요. 대상 검색기는 요 세 개 검색기입니다. A조 검색기에서 요 두 개는 바꿨죠. 그래서 월간 통통 창간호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창간호의 단타 1번 검색기, 2번 검색기, 그 다음에 기존의 청출어람 단타 검색기 4-1번 검색기 책 2권에 있는 거고요. 요건 창간호에 있는 거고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간 통통 창간호는 처음에 11월 27일 날 플러스 8,000원, 오늘은 13만원. 그 다음에 월간 통통 단타 2번 검색기는 마이너스 10만원 했다가 오늘 13만원. 그 다음에 청출어람 단타 4-1번 검색기는 여기서부터 봐야죠. 8월 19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26만원 플러스 마이너스 11만원, 마이너스 25만원, 마이너스 22만원 하다가 26만원 플러스 27만원 플러스 마이너스 6만원, 그러다가 42만원 플러스 44만원 마이너스 플러스 25만원 하다가 29만원 플러스 했다가 오늘 trailing stop 예제 1-는 마이너스 94,973원, 오전 3승 2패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내일분은 요 스탑 로스 예제 7로 할 겁니다. 스탑 로스 예제에서 12월 7일부터 이렇게 쭉 내려가고요. 스탑 로스 예제 7은 지난번에 요때 이렇게 검증이 됐던 주문 설정 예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월간 통통 단타 1번, 2번 검색기, 단타 4-1번 검색기 모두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별로 어떤 거래가 있었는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월간 통통 창간호 책 3권 사신 분들한테 무료로 했던 겁니다. 검색기, 단타 검색기 5개, 스윙 검색기 5개인데 창간 단타 1번 검색기, 2번 검색기는 오늘 금액이 똑같을 정도로 같은 종목을 같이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146,546원인데 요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어떤 거래가 있었는지 같이 보고 밑에 마지막에 청출어람 단타 4-1번 검색기도 같이 보겠습니다.
자, 푸른 저축은행 한 종목만 거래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죠. 9시 9초, 9시 장 시작하자마자 1, 2, 3, 4, 5, 6, 7, 8, 9초에 시작해서 1분 36초, 그러니까 약 1분 20초 만에, 1분 20초 만에 수익률 3.4% 수익이 시현되고 끝났습니다. 3.4% 수익이 났는데, 요거는 지금 그 trailing stop이죠. 요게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늘까지는 또 trailing stop이고 내일은 스탑 로스라고 말씀드렸는데, 말 그대로 이렇게 해서 고점 찍고 내려와 가지고 요때 매도가 되었는데 아쉽게 매도가 됐죠. 마이너스 여기서 손절률을 더 줄였으면 할 텐데 그거는 이제 조절해 봐야겠는데, 그 이후에 쭉 상승해 가지고 11시 50분에 10,700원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러면 10,700원이면 9,700원, 9,070원 대비해서 매입가 대비 17%, 17.97%, 약 18% 정도, 정확히는 매수가 대비 17.97%까지 상승을 했으나 이렇게 그 3.4%를 수익을 내고 마무리했습니다. 만약에 이게 17%였다 하면 한 5배 정도 됐다면 오히려 5, 30, 한 60몇만 원 수익이 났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검색기가 각 개별의 검색기가 종목을 뽑는데 대부분 10% 이상 뽑는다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스탑 로스든 trailing stop이든 그런 주문 설정 예제를 항목을 입력을 잘 조절해야 되겠고, 또 이것처럼 매일 한 종목만 뽑는다, 한 종목만 뽑는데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비중을 더 실으면 되겠죠. 비중이라는 얘기는 요 보시면 푸른저축은행 요 9,070원에 440주면 400만 원이죠. 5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 지금 400만 원, 5분의 1만 했는데 차라리 한 종목만 뽑는다 그러면은 이거 400만 원으로 하지 말고 1000만 원으로 하는 겁니다. 1000만 원이면 2.5배죠. 그럼 2.5배면 얼마입니까? 30만 원 가까이 되는 거고, 그냥 한 종목만 원, 그냥 여기다 그냥 500만 원, 이런 식으로 어느 일정 금액 비중을 좀 더 늘리면은 수익이 더 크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검색기가 꾸준하게 한 번 가지고 안 된다 그랬죠. 이건 지금 단순한 데이터 수집 과정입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누적적으로 이런 결과가 나오면 신뢰도는 더 높은 걸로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청출어람 단타 4-1번 검색기 거래 내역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비입니다. 조비.
오늘 그 대북 관련주가 좀 움직였는데 조금 요것도 같이 덩달아 오른 척 하다가 수익을 못 내는데 매수 이후에 눌림목 주고 12,270원, 12,270원, 12,600원 대비 170원 정도 올라가는 척 하다가 수익을 못 내고 흐물흐물 하다가 장이 계속 흘러내렸죠. 오후까지. 안타깝게. 그래서 여기서 손절 처리해서 마이너스 2.27%. 자, 그 다음에 한선 엔지니어링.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강제 매도입니다. 그래서 여기 한선 엔지니어링, 넥스틸, 이상 네트워크스, KRM 요 네 종목은 목표 수익, 그 다음에 로스 컷 그 목표 손실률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중간에 이렇게 쭉 가다가 그냥 설정한 시간에 맞춰서 강제 매도 처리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요 한 종목씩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두 번째 종목 한선 엔지니어링입니다. 한선 엔지니어링. 요거 보시면은 매수 이후에 올랐지만, 물론 이제 6,880원까지 올랐지만 크게 변동 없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넥스틸입니다. 넥스틸 보겠습니다. 넥스틸 요것도 좀 비슷하네요. 흐름이 딱 보이면 비슷하죠. 요것도 지우고 매수 이후에 올라간 척 해가지고 8,100원 정도까지, 8,100원인가요? 8,108원, 8,108원까지 올라갔다가 그냥 이렇게 마무리되고 말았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이상 네트워크스, 요것도 강보합 세금하고 스스로 띄고, 자, 보시면은 요 매수 이후에 여기죠. 매수 시간이 여기죠. 매수 이후에 크게 변동사항 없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KRM 요것도 넓혀서 보시면은 매수 이후에 크게 변동사항 없이 그냥 흘러내렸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64% 손실해서 최종적으로는 94,970원 손실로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통통주식TV 통통한 PD 김민재였습니다.